맛있는 안주를 잡으러 다니는 시골 방송 동기간TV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우입니다.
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자작 통발로 물고기 잡아오겠습니다. 먼저 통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작 통발이 어떤 것이냐? 저번에 저희가 아주 블루길 망했죠. <laughs> 자, 다시 짠! 그래서 보수를 했습니다. 이런 망들은 어제 승희하고 시우가 다 꾸몄잖아.
그럼요.
무조건 잡아 이건. 이제는 실패는 없다.
실수를 통해서 이제 보완을 한.
자, 이 통발 이름은 정부로 통발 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자, 통발은 됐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지금 겨울이니까 미끼가 중요하잖아.
네.
자, 오늘 사용할 미끼는 아직 정하질 않았습니다. 근데 너네도 이제 어떤 미끼를 써야 되는지 알잖아.
그쵸, 겨울이니까.
겨울에는 뭐 고등어 같은 거 안 돼. 그러면 각자 마음에 드는 미끼 한 가지씩 갖고 오는 걸로. 자, 미끼 찾으러 가자.
가자.
미끼 저부터 고르겠습니다.
어?
가자, 동이야.
아니지?
맞아. <laughs>
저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표정 봐.
동이야, 미안한데 밥 좀 좀만 가져갈게. 아니, 뭐라 그래 지금.
오, 문다, 문다. <laughs>
한 번만 눈 감아줘. 알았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얘기하는 거 없어.
야, 눌러.
저의 통발 미끼는 동이 맘마, 동이 사료 되겠습니다. 괜찮지? 동이야, 괜찮지? 어? 화내기 없어. 자, 난 완성.
전 이걸 가져왔습니다.
뭐냐 이게?
이거는 된장.
할머니 찬스?
와, 살림살이 다 거덜내는구나 오늘.
아, 조금만 쓰면 되지. 저는 이 정도만. 좀 더 넣을까?
아이, 좀 더 넣어. 이왕 한 거. 하여튼 네가 한 거야 이거.
어차피 혼날 거야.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동이는 말을 못하니까 난 괜찮은데.
저는 된장으로 넣겠습니다. 마지막 승희. 승희는 과연?
뭐 말을 하고 가. 뭘 쓸 거야.
가지고 나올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화를 내지 말고.
마지막 승희 미끼.
네. 아, 절로 가면 좋은 건데?
절로 가면 진짜 낚시용품 아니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와, 이럴 줄 알았다 진짜.
야, 정통을 쓰는구나. <laughs>
딱딱!
떡밥.
근데 이거 제조해야 되나? 얼른 말아와.
근데 승희가 말아야죠. 삼촌이 하고 계세요?
너가 말았잖아.
어? <laughs>
아, 두 덩어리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그냥 한 덩어리로?
인생 한 방이야.
여기
자, 승희 미끼.
제일 커? 제일 많아?
3,000개 제일 많아.
근데 오늘은 우리 대결이 아니니까.
키로급이야?
아, 힘을 합쳐야지.
<laughs> 맞아.
아니야, 대결일 수 있어.
내 거에 다 들어와, 어차피.
자, 미끼 선택이 끝났습니다. 막내 삼촌, 동이사료, 시우 된장, 승희 낚시점에서 아주 그냥 고기만 잘 잡힌다는 떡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거 가지고 바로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됐다. 자, 가자. 자, 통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미끼 바로 넣고 설치를 할게요, 이제.
네.
오늘 설치할 장소는 여기 큰 바위, 저쪽 큰 바위 중간쯤.
네.
여기는 대표 어종인 피라미, 갈겨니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겨울이니까 아니야, 동작에는 안 들어간다고 봐야지.
동작에.
미꾸라지.
너 다시 배워야 돼. 미꾸라지도 힘들고 참마자 이 정도? 세 가지 대상 어종 노려보고 해보겠습니다. 자, 최첨단 이거 지퍼 열고.
야, 이거 지퍼.
아, 끝내주죠 진짜. 여기에다가 그냥 미끼만 설치하면 돼. 이제 이쪽으로 묶어주자고.
아,
아, 이거 된장 묻었나봐. 어우,
<laughs> 구수해? <laughs>
벌써 모였어, 애들이.
어우. 그냥 이렇게 해서 묶어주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지 뭐. 완전 죽이지 않아?
네.
그리고 동이 사료.
된장. 오, 된장 냄새 진짜 진하다.
할머니 협찬.
맛있는 거 해드려야지 또.
된장 어디가, 된장 누가 퍼갔니? 그러면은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시우 가리키는 걸로.
와, 그런 게 어딨어.
그럼.
고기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
뭐 아니 들어오지. 고기가 이렇게 파고 들어와.
아,
자, 여기 뭐 돌 눌 필요도 없어요. 이게 철망이라 움직이지도 않거든요.
무거워.
가자.
네.
뭐야, 왜 이렇게 깊어져 갑자기? 으아.
자, 여기다가 설치할게요. 뭐 이거 다 잡았다, 다 잡았어.
<laughs>
고기가 왜 안 보이냐 근데?
한 마리도 안 보이긴 해.
아, 원래 안 보여, 여기는.
눈 내린다.
눈 내린다고?
눈까지 와?
눈 내리는데?
진짜네?
여기가 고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밤에 오면 밤에 많이 들어갈 거예요. 겨울철에는 지금 눈이 내리는데 이 물살이 있는 곳보다는 물살에서 벗어난 지역, 약간 잔잔히 흐르는 곳이 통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우린 잡은 거죠. 일단 여기가 잔잔히 흘러요 지금. 야, 춥다, 나가자 한번.
맞아. <laughs> 이런 물살이 흐르는 곳보다 잔잔히 흐르는 곳.
그렇지.
<laughs> 핵심!
그게 포인트.
<laughs>
자, 통발은 설치했으니까 내일 아침 일찍 걷어서 고기 잡아서 바로 들어가서 매운탕 먹지 뭐.
네, 낮에
현재 작전은 이겁니다.
들어있는 있으면.
없으면 뭐 족대질을 해야 되겠지 또.
예상대로 된 적은 거의 없어.
자, 내일 와서 확인해 볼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어우 추워. 가자. 자, 어제 설치해둔 통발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뭐 보나마나 많이 잡혔어.
<laughs>
우린 바로 매운탕을 먹게 될 거야. 확인해 볼게요.
떡밥 때문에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된장 때문이야.
<laughs>
농유 사료 때문이거든.
아유, 밥을 먹고 들어갈 것인지 가서 먹을 것인지.
없으면은 내일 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추워. 있어요?
한 마리 봤어.
한 마리. <laughs>
여기도 있다. 여기도 한 두 마리 있다. 두세 마리?
있어?
보이냐? 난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이거 벌레?
자, 들어볼게요.
둘, 셋.
오!
<laughs> 있어?
있다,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있어, 있어, 있어. 개구리도 있어.
오!
보인다, 보인다.
있어, 있어, 있어. 잠깐, 얘 나갈라 그래. 이것 봐.
어디? 오!
야, 탈출하려다 실패했어.
<laughs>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이 통발의 특징은 작은 치어들은 들락날락해요.
자동 방생? 야, 씨 봐봐.
그럼 큰 것들만 딱.
삼촌.
야, 자동 방생 다 했어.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고기 다 있어.
<laughs>
일단 개구리 있고,
개구리 방생이야.
그 다음에 참마자.
참마자 있어?
참마자가 많이 보여.
와, 맞아. 이거 춥다.
와, 씨, 대박이다. 나가자, 나가.
와, 여기에 많고. <gasps> 뭐야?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
머리들 봐.
애들 나온다니까.
얘네 감옥이야.
아, 탈출 못했네.
와, 가자, 가자.
자, 한번 물 한번 먹여주고.
조그만 건 지금도 빠져.
참마자 진짜 많다.
물 한번.
자, 일단 자갈밭으로 가서 쏟아버려.
<laughs> 많다. 진짜 큰 거밖에 없다.
큰 것만 남는 거지. 최첨단인데, 통발이.
아, 작은 애들 빠져나가는 거구나.
자, 이거 뭐 꺼내기 간단하거든요.
자, 최첨단 통발이라.
오.
이야, 기가 막히지? 한번, 와, 이 정도면 뭐.
와.
아, 충분하지.
참마자가 진짜 많네? 얘 진짜 크다. 얘 뭐야, 이 참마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대박. 이만한 참마자 보셨나요?
와.
와, 진짜.
이거 회로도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아, 그럼. 자, 종류는요, 참마자가 엄청 많고요. 종류 하나하나씩 보여드려야지. 자, 요게 참마자라는 고기입니다.
참마자.
아, 굉장히 진짜 고급 어종입니다. 고급 어종. 그 다음에
갈겨니.
항상 보여드리죠. 자, 갈겨니. 그 다음 납자루.
납자루.
이것도 항상 보여드리죠. 요거는 돌고기.
이것도 항상 보여드리죠.
이것도 항상 보여드리죠.
<laughs>
2천만원 개구리. 북방산 개구리고요. 와, 참마자 진짜 많다.
오. 이번에 새로운 어종 참마자밖에 없네.
마자탕인데. 마자 기가 막히지. 오, 마리수 굉장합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먹자. 크기가 썩 커서.
지금이 겨울인데 통발에 들어가기
확실히 겨울이어서 이제 동작 이런 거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지. 잡은 고기 보여드릴게요. 자, 와, 얘밖에 안 들어와.
와.
<laughs>
맞아, 엄청 크다.
니네 무슨 미끼 보고 들어왔니?
대박 마자.
<laughs>
와.
된장이잖아.
자, 여기서 지금 골라낼 게 없어요. 저기 최첨단 통발이라 <laughs> 작은 고기들은 들어오지도 않거든요. 아, 예?
그렇죠. 큰 것만 들어왔어.
들어왔다 나가지.
응.
고급어종 참마자 이렇게 잡기 진짜 힘들어요.
맛있는 거. 우리가 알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돌아다니니까 연천 빼고.
<laughs>
자, 전체적으로 사이즈들이 다 좋은데요. 그래도 여기서 먹을 만한 사이즈들만 가져가고 나머지들은 방생해주고 가겠습니다. 자, 북반산 개구리하고 약간 사이즈 작은 고기들은 바로 방생해줄게요.
아, 이게 잘한 것도 아닌데.
작은 것도 아니야. 자, 가라. 개구리 먼저 가고. 자, 오늘 고기 손질은 승희가 비늘을 찌고 시우가 배를 가르고 내가 내장 제거하고 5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손 보인다, 손 보여. 자, 통발로 잡아온 고기. 참마자가 너무 많아서 도저히 이건 안 돼요. 매운탕을 끓여 먹어야 돼요. 매운탕 끓여 먹겠습니다. 자, 끓기 시작하니까 이제 양념 만들어 볼까요? 고추장 3수저. 자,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한 4수저. 그 다음으로 다시다.
두 수저요. 다진 마늘은 그냥 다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감자 좀 먼저 넣어줄게요. 고기보다 감자가 더 늦게 익는 것 같아. 정말 참마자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아, 진짜 그러면 맛있다는 거야, 이거 매운탕. 자, 고기 투하. 오.
참마자 매운탕 오랜만이야.
아, 기가 막히지, 참마자. 자, 간을 한번 봐볼까요? 동기간TV에서 <laughs> 간을 맡고 있는 시우. 빨리 와.
근데 맨날 그래놓고 다시 보잖아. 근데 나 놀리는 시간이야.
맛있어. 맛있지? 빨랐어. 오늘 빨랐어. 빨랐어. 자, 그럼 바로 수제비 넣자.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오늘. 자, 그 다음 양파. 양파 하나 다 넣으면 되겠지?
네.
자, 넣어주고. 그 다음으로 깻잎, 미나리, 대파. 이 상태에서 뚜껑 덮고 3분 있다가 후추 살짝 넣고 하면 끝입니다. 오, 죽인다. 뭘 빼먹었어? 청양고추를 빼먹었네. 야, 청양고추를 빼먹었어요.
넌 많이 먹지 마.
자, 마지막 후추 약간.
동이야, 걔가 이거 잘 안 먹니?
잘 먹어요.
이거 말르면 어떻게 해라, 살이.
아니야, 안 먹어.
자, 매운탕 완성.
사료 안 먹어, 얘가.
자, 어우, 오늘 마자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을 거야.
어휴, 이걸 다, 이거. 난 조금만 해. 아유, 난 뭐, 이게. 됐어, 됐어, 그만해라, 국물이나. 아유, 이걸 다 먹을까? 어휴, 그릇이 무거워. 이게 많이 떠서 무거워.
자, 엄마도 소주 한 잔 드셔야지.
한 잔, 한 잔만 먹어야지. 어휴.
아니, 뭐 맛 괜찮으단 얘기를 하네. 맛 없어요?
<laughs>
<laughs> 맛있어.
맛있어요?
응, 맛있어.
아니, 아들이 해주면 맛있다고 그냥 드시는 거지.
아, 맛있다, 야. 맛은 있어.
예이.
<laughs> 아니야, 맛은 있어, 그래.
아니야, 맛있어.
들으셨죠? 맛있대요.
맛있어.
맛있어, 맛은 있어.
천천히 많이 드세요.
아, 원래 매운탕은 겨울엔 이렇게 바깥에서 먹는 거야.
아우, 겨울 매운탕이 제일 맛있죠.
그럼 겨울엔 매운탕. 여름보다 겨울이 낫지.
아, 얼큰한 게 좋다, 야. 술안주, 진짜.
응, 술안주는 딱이겠어.
이 매자가 이게 대략 이 강에 있는데, 개울에서 잡았어, 너. 매자.
강하고 붙어있는.
그런 게 있을 거야.
촬영이 되고 있는지 알았는데 전원을 안 켰지.
네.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 아무튼 자작 통발로 물고기 잡아와서 매운탕 끓여봤습니다. 계속 먹겠습니다.
계속 잘 먹겠습니다.
다행이야. 한 잔 먹었을 때 알아채가지고.
그니까.
만약에 우리 다 먹고 했으면 이 영상 없지.
음.
초반에 발견해서 다행이야.
음.
아, 그러면 첫 잔이 되네.
네.
첫 잔이 돼.
첫 잔 한 잔 해야지.
음. 아, 동이도 이따 갔어요. 간식 먹고.
동이 말썽 피워서 쫓겨났어요.
예, 술 엎어가지고.
음. 음.
술 없고 막 매운탕 먹으려고 하고. 자, 짠!
아,
형, 오늘 매운탕은 진국 중에 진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걸쭉의 그냥 그 자체.
걸쭉한데 깔끔한.
또 매콤, 오늘 또 매콤하게 해서 맛있다.
역대급 안에 들어오지 오늘 매운탕.
음.
낮에 먹어서 그런가 봐.
아, 그런가?
매운탕은 시작이야 지금. 이 계절을 알리는.
그럼.
<laughs>
오우, 준비해왔어?
좋은 말이었어.
좋은 말이었어? 공감?
여기에 딱 그 눈까지 내리면.
아휴. 어제 통발 설치할 때 조금 내렸는데.
맞아.
맞아.
초반에.
아, 여러분들이 요번 영상 보셨을 때 누구 미끼 때문에 들어간 것 같나요? 자, 1번 동이사료, 2번 된장, 3번 뭐였지?
떡밥.
떡밥.
떡밥이지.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된장이야.
내 건 대기업이 만든 거야. <laughs>
오늘 왜 마신지 알아? 된장 같이 섞어서 그래.
아, 그런가?
애들 된장 먹고.
뭐야? 왜 이렇게 설득력 있어?
근데 삼촌 그 강아지 사료는 증명돼 있어. 진짜 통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얼마나 잘 들어가는 건지. 아, 카메라 안 켜고 꽤 많이 먹었나 봐.
이게 점심이어서 배고파.
아, 배고프지.
음.
아, 진짜 오늘은 안 되겠어요. 밥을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먹어요.
나만 그런 거 아니었어? 나 따로 안 먹어도 돼.
밥 한 수저에 매운탕 국물 딱 떠서. 와, 완전히 딱 그냥 말아버려야 되겠다. 와.
오늘 국물에 밥이 어울려.
난 밥 한 수저에 매운탕 국물에 김치 올려서.
와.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와.
삼촌도 도시 생활을 어느 정도 했잖아. 근데 아 진짜 이 민물 매운탕 생각은 자주 나고 엄청나고
네.
음.
그립고 하여튼 복합적으로 다 느껴져 이게.
이제 겨울에 먹는 맛이 있어.
그지?
여름이랑 달라.
겨울에 그냥 수제비 딱 띄워가지고 얼큰하게 끓여서 진짜 이거 한 그릇이면 아.
음. 음.
자, 이제 얼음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잡아?
얼음치기.
아,
망치, 떡메로.
떡메 얼음치기. 자, 진짜 그렇게 추워도 얼음치기도 재밌잖아.
땀나 그거 칠 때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통발이야 뭐 눕고 다음날 가면 되지만 얼음치기는 진짜 좀 많이 절차도 있고 힘들죠. 일단 고기 발견,
잡을 때까지 해야 돼.
그 다음에 떡메로 두들겨, 그 다음에 삽으로 얼음 퍼내.
맞아. 그리고 잡는 게 두 마리.
<laughs> 어, 민물회도 먹어볼까, 이번에?
민물회? 민물회가 어떻게 보면 더 맛있다.
진짜?
양이 적어서 그렇지.
음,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꺽지, 퉁가리. 아, 쓰러집니다 진짜 이거. 꺽지는 우럭 뜨는 것처럼 똑같지만 산메기하고 퉁가리는 그냥 머리 띄고 껍질 쫙 벗겨서 초장 찍어서 그냥 먹으면 돼.
음.
개인적으로 삼촌이 먹어봤던 거는 퉁가리 회가 짱.
퉁가리.
음.
음.
아실 거야 아마. 아시는 분들은 공감 진짜 하시지.
음.
자, 요번에 뭐 댓글 남겨주세요. 승희 미끼 때문에 들어갔다, 막내 삼촌 미끼 때문에 들어갔다, 시우 미끼 때문에 들어갔다. 아, 그러면 꼴등은 뭐 할까?
이것마저 내기야 댓글마저?
꼴등은 다음 촬영 때 짐 다 들고 가기.
우와.
포인트까지.
진짜 힘든데.
장어낚시 아니죠?
<laughs>
어?
장어낚시는 아니죠?
에이, 겨울에 간단하지 뭐. 지렛대 하나 아니면 족대 하나지. 고기통 하나, 촬영 가방 하나,
그렇죠. 약한 거야. 이따만 통발 만드는 거 없어.
마실 물 하나.
마실 물 하나, 1.5리터짜리고.
<laughs>
뭐 간단합니다. 장어 낚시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
어.
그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아니면 다음 아니면 다다음 영상에 누군가 <laughs> 짐 들고 가는 영상 나올 겁니다. 자, 이번에는 자작 통발로 통발을 설치했는데 생각한 것만큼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진짜 마자가 많이 들어가서 삼촌은 기분이 되게 좋았어.
응.
맞습니다.
매운탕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쓰러지고요. 자, 다음번에도 더 즐겁게 촬영 다녀오겠습니다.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아우, 진짜 오늘 매운탕 맛있긴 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